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미라클 분양티비입니다. 여러분의 기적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숨을 쉬고 저를 보고 또 생활을 하고 공기를 마시고 또 눈으로 보고 이 살아있는 자체가 저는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일단 감사하고요. 어, 오늘 여기는 화곡동 강서구청 뒤쪽 더 포레스트 오피스텔 지금 삼십 세대 정도 남았습니다. 칠 층은 다 나갔고요. 층별로 나간 세대가 많고요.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예, 예. 예. 여기 들어오시면 여기 오자마자, 예, 바로 옆으로 사이드 이렇게 화장대가 있고요. 예. 신발장이요. 예, 여기도 지금 밑에도 보면 굉장히 깊어요. 여기, 예, 거울색. 예. 저기도 조명이 있고요. 예, 여기는 이제 두꺼비시죠? 여기는 이제 밖에서 안 보이게 이렇게 샤이닝 느낌이 돼 있어요. 예. 여기 느낌이요. 예, 중문이 여기는 미닫이가 아니고 이렇게 딱 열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 들어오시면, 예, 여기 주방이 있고요. 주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는 주방이고요. 예. 그리고 미닫이, 예, 선반 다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예. 밑에도 있고요. 예, 싱크대. 싱크대 수납장 여기도, 여기도 꽤 넓어요. 여기도. 예. 네, 여기도. 예. 여기도 삼 단 수납할 수 있고. 어, 여기는 전기 꼽을 수 있는 게 여기, 여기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주방용품 놓으시면 되고요. 내가 주방용품 또 선물 드릴 거예요. 그러면 주방 도구 세트 여기서 놓으시, 휘슬을 놓으시면 되고, 주방용품 여기서 이거보다 더 좋은 휘슬을 제가 사드리거든요. 예, 그거 놓으시면 되고, 후라이팬도 삼 종 세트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빌트인 냉장고네요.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죠? 예. 여기 온도 조절하는 것도 있어요. 여기 보면은 냉장, 냉동이요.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여기는 냉동실이고요. 여기는 보면 아일랜드 식탁처럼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이렇게 꾸며놨네요. 전기도 여기 꼽을 수 있고, 여기 전기 콘센트도 있고요.
이게 딱딱 그립감이 좋아요. 소리도 좋고. 딱딱. 예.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화장실이 안쪽에 있는데 여기 해바라기 샤워 공간이 있고요. 여기, 여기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이 단으로 되어 있네요, 여기는. 예. 일단 여기가 돼 있고, 여기. 여기는 지금 호텔식으로 욕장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수평이 잘 맞아서 왼쪽 오른쪽 거울 다 있어요. 네, 여기도 위에도 올릴 수 있고, 여기가 공간이 굉장히 높아요. 여기가 한 사십오 센티미터 되는 것 같은데 오십 센티미터? 예, 여기도 이게 굉장히 높아서 수납을 굉장히 많이 할 수 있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호텔식이에요. 호텔식으로 돼서 여기 보면은 호텔식으로 돼서 이게 없어요. 양변기가. 되게 고급스럽죠? 예. 제가 비데기도 선물 드리니까 비데기도 오시면 돼요. 여기 전기 콘센트 여기 있고요. 여기 휴지 콘센트 있고 전기 콘센트 여기 있고. 예. 예, 수납, 수건 걸려 있고요. 예, 화장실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예. 네, 여기가 건너방인데요. 어, 여기도 여러분들이 수납을 다양하게 이게 배치, 가구 배치를 할 수 있고요. 여기는 여기 보일러실이 이쪽에 있어요. 예. 저쪽에도 한번, 예, 감독님 찍어주시고요. 예. 위아래로. 예. 그래서 여기다 지금 양쪽으로 해가지고 수납 공간이 옷 같은 게 다양한 옷 같은 거 골프 뭐 그런 용품이라든지 놓으실 수 있어요. 여기다가 이쪽으로 놓으셔도 되세요. 예. 여기 바로 방충망 돼 있어가지고, 예. 예, 바로 방충망 돼 있고 view가 있고요, 여기. 예. view도 괜찮죠? 예. 시원해요, 여기 열면은. 한번 와서, 와서 보세요. 예. 네, 여기는 다 보여드렸고요. 건너방이고요. 예. 딱 소리, 이 소리가 마음에 들어. 자, 여기도 보면은, 여기는 선반이 있는데, 선반 위에다가 티비를 놓을 수가 있어요. 보통, 어, 여러분들 집에서 몇 인치 쓰세요? 한 사십이 인치? 오십 인치? 오십오 인치? 보통 오십오 인치를 많이 놓으세요. 예. 그래서 제가 오십오 인치를 사드려요. 어, 기분 좋죠? 예, 기분 좋게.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어, 잠깐만요. 아, 이쪽이네. 예. 예. 여기 창문 비고요. 예. 여기 방충망 되게 잘 돼 있어요. 예.
예. 여기 지금 천장형 삼성 거, 예. 예, 에어컨 있고요. 전열교환기. 여기 시스템 자체가 이쪽으로 되어 있네요. 예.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이게 누르는 재미도 재밌어요, 여기. 자, 안방 한번 들어볼게요. 어, 여기 안방에는 에어컨 여기 또 설치되어 있어요. 안에도. 근데 여기도 창문이고요. 예. 예. 예, 바로 환기 잘 통합니다. 예. 여기다 침대도 놓으셔도 되고, 여기다가 화장대 놓으셔서 같이 사용하셔도 돼요. 예. 이건 구조는 얼마든지 여러분께서 쓰시면 되니까 와서 직접 보시고 결정하시는 걸 제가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 보셨어요? 여기 지금 구 층까지 있고요. 지금 층별로 칠 층은 다 마감이 됐어요. 그리고 구 층도 두세 세대가 남았고, 와서 직접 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